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 바로 툼레이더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와, 와, 태양이, 와, 유적을 찾아냈네요.
놀라워. 아빠가 이걸 봤어야 했는데.
RS 생존 본능 여기구나. 아우, 2단 점프구나. 어야야야, 옆으로 옆으로. 그래 그래. 위로 점프. 포즈를 취할 때 점프해주고. 자, 왔다.
아, 이런. 벌써 왔잖아. 안으로 들어가자.
어우, 야야야, 무너진다, 무너진다. 어야야. 됐다, 됐다. 아! 뭐하냐. 아, 쓰러질 때. 쓰러지고, 점프를 한 다음에, 여기서 점프. 오케이. 이거거든. 자, 일단은 피했고. 아니, 아픈 척하네. 그렇게 잘 뛰어놓고선. 아우. 가자, 가자. 와, 근데 이 정도면, 아니, 맨몸이잖아, 이 정도는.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 거냐? 올라가. 아,
트리니티 교단은 선지자와 그의 추종자들을 끈질기게 쫓았으며 마침내 숨겨진 오아시스에서 서로 충돌했다.
야, 정갈이 있어. 아우, 징그러. 야, 피가! 야, 깜놀이나 그런 거 없겠지? 공포게임 아니니까. 해골이나? 그런 게 있으려나?
젠장, 제발.
아, 씨, 깜짝아! 아이, 욕할 뻔했어. 아우, 야, 야. 야, 정갈이 막. 와, 아, 해골 입속으로 정갈 들어갔어. 와, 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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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이네. 선지자의 무덤, 무덤 통로를 조사하라.
여기서 전투가 있었구나. 무장한 병사들과 순례자들이 싸웠어.
X.
트리니티 교단.
보호품.
쥐네. 이거 하면은 개꿀인데? 그리스.
아들아, 트리니티 교단이 받은 소식에 따르면 그 선지자의 추종자들이 베레아 외곽의 오아시스에 거대한 무덤을 지낸다는구나. 하지만 더욱 당황스러운 것은 그 무덤이 선지자의 무덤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것이다.
선지자가 무덤이 아니라.
트리니티는 그가 아직 살아있다고 생각한다. 우리의 정보에 의하면 그가 지역 주민들에게 이단의 사상을 전파하고 있으며 어떻게 죽음을 극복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려는 사람들이 하루가 다르게 늘고 있다고 한다. 놈은 거짓말쟁이고 이단자이며 오직 신만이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고 주장한다. 놈이 분명 죽었다고 하지 않았느냐? 어째서 우리를 실망시키느냐?
뭔가 있어.
선지자는 트리니티 교단에게 살해됐구나.
얘가 그리스. 아! 이 사람이 그거 아니었나? 예수님? 그런 거고. 어씨, 깜짝이야.
아슬아슬했어.
아, 저 감누 요소가 있어, 왜.
폭약으로 길을 뚫고 있어.
저거구만. 됐다! 얘 뭔가가 아, 뚫어. 물을 올려가지고 올라가는 거야. 오케이.
잘 돼야 할 텐데.
어우, 야, 냄새가 막, 아, 여기까지 느껴져요. 퀄리티. 슬라이딩. 우후! 미끄럼틀. 야, 물 찬다. 맞추고. 야, 물 차면 나 익사하겠네? 연착 겁나 빨리 하고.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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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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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눌렀어. 어, 어, 씨, 살았다. 죽는 줄 알았잖아. 어, 야. 죽을 뻔했네. 와. 와, 태양. 와. 와. 지었다. 저기가 뭔가가 있어. 오, 랄랄라.
끌어. 두 방, 세 방, 네 방. 아야, 했다가. 아야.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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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간 다음에, 올라가서, 쏠 게 있나? 없는데, 쏠 거. 저기로 가라야 되는. 어디 보자. 뭐, 부술 곳이 하나 더 있나? 아닌데, 저기 단데. 아우! 아. 오, 야, 야, 부숴. 야, 빨리 저쪽으로 올라가자. 저쪽 위까지? 함정 겁나 많을 것 같아. 가보자. 야, 저거를 저렇게 버티냐고. 그럴 줄 알았어, 내. 우리 뒤로 가야 되나? 아, 뛰어넘어가.
이란 놈들이 들어오겠어.
어디로 들어가야 돼? 저기로 들어가야 돼. 땅을 파는데? 고대 동전. 아, 아니야. 일단 파밍은 못 참지. 저건가? 아, 아우. 힐링지. 깜짝아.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어디 있을까? 하나가. 아! 잘못했다. 찾았어. 길 찾았어.
여기서 올라가고, 올라간 다음에 점프해서 피하고, 어우, 올라가고, 어우, 올라가고, 어우, 올라가고, 어우, 어우, 깜짝아. 그 다음에 맞추고, 아, 있을 것 같단 말이야. 피하고, 맞추고, 본능.
수위를 올려야 해.
여기 뭐가 있다.
지도자시여, 노여움을 거두십시오. 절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선지자의 심장에 창을 꽂았으며 끝까지 죽음을 지켜봤습니다.
아, 이거는
틀림없이 그 일당들이 다른 사람에게 선지자의 옷을 입혀 거짓을 퍼뜨리는 겁니다.
선지자가 죽었다고 하고,
놈들은 무너졌으며 신뢰를 잃었고 추방당했습니다. 남쪽으로 가서 나머지 일당을 제거하겠습니다. 선지자는 죽었습니다. 맹세할 수 있습니다.
얘 말은 선지자가 죽었고, 딴 사람이 뭐, 흉내를 내는 거다. 이 말이구만. 아야야. 하나, 둘, 셋. 올라가서, 얘 하나 또 있다. 돈은 챙겨야지. 뚫고, 뚫고, 뚫고. 어우야. 나간 다음에 2단 점프 해주고, 이제 옆으로 가가지고 점프를 해주고 올라간 다음에 쏘는 건 아니네. 올라가는 거구나. 나이스. 내려가자. 안 돼!
아, 살려주세요. 아! 올라가, 올라가. 사람 죽겠다. 보물 찾으려다. 빨리 가자. 하나, 둘. 경험치 달달하고 마이.
찾았어.
애들 들어오겠다. 애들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아이, 애들. 아, 제발. 빨리. 귀엽다?
왜 없지? 아니야. 이게 아니야. 뭘 놓친 건가?
어, 깜짝아. 야, 트리니티가 아직도 있어?
폭약을 설치해!
야, 죽겠다. 안 돼!
선지자의 무덤 드디어 찾았군.
유물은요?
이 안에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우와, 손등에 뭔가 상처가 있네.
열어봐. 조심해. 위험한 게 있을지 모르니까.
설마 얘가 들어간 거 아니야?
아이씨!
당신 누구야?
누군지 알 텐데 모르는 척하는 건가?
트리니티.
그 유물은 어디 있지?
무슨 소린지 모르겠는데?
내가 만만하게 보여! 네가 누군지 다 알아.
없었다고!
좋아. 여긴 처음부터 비어 있었어. 시체도 유물도 아무것도 없었다고.
거짓말한다 생각한다, 100%. 죽여. 될 것 같아. 뺏었다.
엎드려!
터트린다! 어! 무너진다! 다리 없애버려. 다리로 쏴. 점프.
잡고 올라가. Run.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올라가. 올라가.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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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Run. 으아! 올라갔다. 깜짝아. 야, 죽겠다, 죽겠다. 뭐야. 뭔가가 있는데?
뭐지?
아이씨, 죽을 뻔했잖아. 내 깜짝으로 아니었으면 죽었어, 너. 자, 오늘 이렇게 깜짝아 툼레이더 해봤고요. 지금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만 안녕.